아. 자, 오늘은 십이월 오일입니다. 어, 서비에서, 아, 적벽시에서 출발하여 리샹이라는 도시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날씨가 좀 많이 흐립니다. 먼지가 없어서 좋긴 좋아요. 하지만 조금 춥습니다. 어, 오늘도 한 반나절 정도만 이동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十七块九一斤，鱼头七块钱一斤。花果山脐橙十五元十斤，玉米一块钱一个。特价特价猪肉七块九一斤，五花肉九块九一斤，猪脚 九块九一斤，骨头九块九一斤，猪肝五块九一 斤，排骨十七块。
진짜 싱싱하겠죠? 와, 소. 소 같은데? 와, 진짜 싱싱하겠는데?
火山脐橙十五元 十斤，玉米一块钱一个。
저 보이나요? 소머리도 있어요, 소머리. 오, 채소예요, 채소.
特价特价猪肉 七块九一斤，五花肉九块九一斤，猪脚九块九一斤，骨头 九块九一斤，猪肝五块九一斤，排骨十七块九一斤，鱼头七块钱一斤。
오, 오, 내장도 있고. 오.
花果山脐橙十五元十斤，玉米一块钱一 个。
자, 여기서도 이렇게 고기 팔고 있고요.
特价特价猪肉七块九一斤，五花肉九块九一斤，猪脚九块九一斤，骨头九块九一斤，猪肝五块九一斤，排骨十七 块九一斤，鱼头七块钱一斤。
오, 야, 오, 여기도 고기 합니다.
花果山脐橙十五元十斤，玉米。
예. 이게 서서 밥을 먹는 사람이 참 많아요. 야, 야, 꼬꼬꼬꼬꼬꼬, 비켜, 비켜, 비켜. 예. 예, 꼬꼬들. 꼬꼬들. 야, 비켜, 비켜. 아, 무슨 이 호텔하고 인연이 있는지, 어, 왕복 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한 오 킬로미터 좀 갔다가 물 먹고 싶어서 문득 보니까 여기 물통을 저걸 두고 왔지 뭡니까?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어이씨, 다시 돌아가서 원위치 하려면 십 킬로미터를 더 움직인 거리인데 십 킬로미터면 오후에 제가 한 시간 가는 거리예요. 물론 오전은 아니지만. 아휴, 정신머리하고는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드디어 도심을 벗어났습니다. 어떻게 아느냐고요? 트럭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트럭, 이런 트럭, 트럭, 트럭.
어디선가 누군가의 무슨 일이 생기면 트트트트트럭 힘차게 달린다. 야, 하이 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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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락. 이게 뭐지? 이거 뭐지?
几元是吧？
잠깐만요. 이 대나무 같이 생긴 게 있어요. 이렇게. 이게 뭔가 싶어서 제가 사람들이 먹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자, 이게 뭔가 싶어서 한번 <laughs> 시켜보려고 합니다. 이게 뭐 어떻게 먹는 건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한번 물어볼게요. 이게 칠 위안이라 그러는데, 어, 천사백 원 대나무 하나에. 아, 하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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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한 개.
啊，
치, 치, 치 위안? 치 위안?
别说吧。
뭐, 몰라. 하나 주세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주세요, 그냥. 주세요. 어. 뭐, 대나무 같아요, 대나무. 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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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잠깐만, 이거 계산 되는지 먼저 한번 해보고, 계산. 계산. 어. 이게 또, 아, 야, 아하하. 이 계산이 또 안 되면 안 되는데. 또 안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치위안. 오케이, 오케이.
哎，点子笨的，
예, 치위안.
不能发是可以。
자, 이거, 이거 뭐지? 이것은 이름이 무엇인가요? 예, 할머니, 이거.
<laughs>
이름이 뭐예요? 什么名字?
No 是no，
什么, 어? 루스따오?
no 是 no，no 是 no。
루스나오? 루스나오? 뭐 그렇답니다. <laughs>
你是，你不是我们中国人，
어, 我是韩国人.
韩国人呐，耶，韩国人个是我们中国话嘞。
응. 아, 중국, 중국. 어, 알아. 당, 할머니, 중국 할머니.
嗯，啊，还是我们中国来的嘞，
어.
我们那不懂的，韩国的在中国留学，啊，一直走。
자, 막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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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주이소, 그냥. 그.
아따. 근데 이걸, 이게, 이걸 어떻게 먹더라? 사람들 이게 뭐 씹어서 뱉어서 버리나? 어?
韩国人爱真不爱。
오. 이거 어떻게 먹어요? 어떻게 먹어? 어떻게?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먹냐? 이거 어떻게? 이게 그냥, 그냥 다 먹어?
哎，过瘾，哎，就这么吃，
어떻게? 이렇게?
哎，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어, 아니, 이거 어, 어떻게 먹어, 이렇게?
哎，
그냥? 이렇게 씹어? 삼켜?
好吃，点，点，
아, 아우, 안 되는데? 아, 아?
哎，
이렇게? 그냥 버리는 거야?
哎，
아, 여기다 이렇게 버려요?
哎，
단물이 나와요, 단물이, 이게. 이빨 안 좋은 사람 이빨 나갑니다. <laughs> 이거. <laughs> 잘못 샀어. <laughs> 사탕수수 끝에 설탕물처럼 달달한 물이 나오는데, 어우, 이빨 아파요. 굉장히 딱딱합니다. 아, 비싼 임플란트. 아씨, 임플란트하고 다 박살나겠는데? 아우. 아, 이거는 찻잎 같아요. 찻잎 맞나? 뭔가를 이렇게, 야, 신마당 한가운데 굉장히 많이 이렇게 해서 말리고 있습니다. 역시 닭이 또 다 다니고요. 마당에 저기도 보니까, 아, 차 농사를 정말 많이 짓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하나? 차를? 차 아닌가? 앞만 봐도 차 같은데. 아, 길을 가다가 멋진 모습이 보이길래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차밭이 보이네요. 자, 아, 이렇게 멀리, 아, 저기 멀리까지, 저 언덕으로 올라가면 더 멋진 풍경이 보일 것 같은데, 아이고, 거기까지는 가기 싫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보니까 차밭이 멋있어요. 아, 아, 중국 와서 제일 당기는 것 중에 한 개가 김치 아니고요, 커피입니다. 커피. 아, 여기에는 라떼밖에 없어요. 그것도 굉장히 라떼도 귀합니다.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없어요. 아, 지나가다가 한번 들려봤습니다. 차농사를 참 많이 짓네요.
그리고 이 동네 어, 여자분들은 빨간 반주를 <laughs> 좋아하나 봐요. 아니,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그냥 오다 보면 길거리에 빨래를 막 늘어놔요. 속옷까지. 아, 중국 사람들 빨간색 좋아하는 건 알았는데 딱 봐도 여자 팬티 같은데 빨간색이 굉장히 많네요. 진짜 빨간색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빨간 반주에 중국 짜요. 자, 밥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뭔지 몰라도 그냥 밥하고 뭐 시켰습니다. 그랬더니까 이렇게 젊은 친구가 이렇게 차도 갖다 주고 또 친절을 또 베풉니다. 아유, 밥 먹기 힘들어요. 일단 자꾸 먹는 것만 올리는 것 같은데 먹는 게 제일 힘들어요. 후난성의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저는 어제 몰랐는데 어, 적벽시에서 여기 리샹이라는 곳으로 왔는데요. 후베이성에서 후난성으로 넘어왔더라고요. 아우, 좀 더 일찍, 조금 있으면 해가 뜰 것 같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후난성 아침을 기분 좋게 달리고 있는데, 예, 드디어 보이나 모르겠네요. 햇빛 때문에. 아우, 이 드디어 트러블이 생겼습니다. 기아가 디스프레켓이 지 마음대로 뭐 단을 막 바꾸기 시작하더라고요. 한참을 달리다 보니까 체인이 딱 걸렸는데 고장이 났습니다. 응급 조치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자주 사용하던 sprocket이 이빨이 부러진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뭐 며칠 됐다고. 아, 이거 참 곤란한 일이 생겼네. 일단 응급조치 수리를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리 밑에서 쉬고 있는데요. 응급조치를 하긴 했습니다. 그냥 응급이고요. 이상하게 자꾸 트러블이 생기네요. 그래서 손을 살짝 당겨 봤는데 오른쪽으로 돌리면 맞나? 맨날 헷갈려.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아, 한 백 킬로미터 이상을 가야 되기 때문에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장강 위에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와, 장강 진짜 기네요. 이젠 할 말도 없습니다. 이거 돼요. 그냥 장강입니다. 저는 이렇게 다리를 건너고요. 기어가 또 말썽입니다. 그 스프라켓이 정말 이상해요. 이거 뭐 한 달도 안 돼서. 에이, 자전거만 비쌌지. 에이. 우와, 다리 진짜 기네요. <laughs> 다리 끝이 안 보입니다. 날이 좀 흐려서 저 멀리가 보일지 모르겠지만 다리 끝이, 와, 아직 반의 반도 못 왔습니다. 우와, 이게, 와, 보이면 좀 좋겠구만. 우와, 저 큰 아파트 같은 건물이 있는데 거기까지예요, 거기까지. 우와, 이쪽도, 우와, 저 멀리 보이던 아파트가 좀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래도 아직 다리 위에 있습니다. 우와, 그 태어나서 이렇게 긴 다리는 처음 봅니다. 그것도 내가 건널 수가 있다니. 이야, 어, 이젠 이곳이 다리라는 생각조차 안 듭니다. 그냥, 그냥 길 같아요. 아, 다리의 끝이 보입니다. 아까 봤던 아파트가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왼쪽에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왼쪽에 있습니다. 자, 아, 드디어 비가 오고 있습니다. 겨울에 비가 오네요. 아, 참네. <laughs> 우중 라이딩입니다. 조심해서 가겠습니다.
군데군데 커다란 아치형 다리가 있어요. 그걸 깨고 나면 이런 직선길입니다. 조금 전에 중국 사람들이 수화로 대화하는 걸 봤어요. 좀 그래서 찍지는 못했는데, <laughs> 아니 손동작도 막 싸우는 것 같아요. 여기는 수화도 무서워. 아, 진짜 끝이 없는 길. 길가에 가로수 옷을 벗으며 떨어지는 잎새 위에 맞나? 어리는 얼굴. 오늘따라 우리 집사람이 참 많이 보고 싶네요. 여보, 호호호. 야, 또 나왔다. 크다란 아치형 다리. 너무 행복해요. 저거 끝까지 올라가면요, 신나는 내리막이 있어요. 올라가는 거냐 힘 안 드느냐? 어차피 껄바 할 겁니다. 엉덩이도 좀 쉬어야 하니까. 아, 자, 이제 내리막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내려갑니다. 이야, 야, 얼마나 좋습니까? 행복합니다. 소확행 이런 건가? 혹시 저거 보이시나요? 여기가 건조해서 그런가 커다란 가로등 같은 데서 하얀 뭐 저 연기 같은 게 나오죠. 저게 물입니다. 분무기로 물 뿌리듯이 이렇게 뿌리고요. 그 도로가 촉촉해졌어요. 저기도 보면 그런 식으로 많이 나옵니다. 건조해서 그런 것 같아요. 먼지가 워낙 많으니까.
중국에서는 정부 정책상 어, 숙박소에 외국인이 갈 수 있는 곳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제가 트립닷컴을 이용해서 이렇게 예약을 하고 왔는데 조금 전에 있는 호텔에서 외국인이라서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추천해 주는 호텔이 진짜 특급 호텔이에요. 그래서 또 한 일, 이 킬로미터 또 떨어진 곳에 있는 새로운 숙소를 또 찾아왔습니다. 좀 불안하네요, 이 동네가. 두 번째 숙소에서도 빠꾸 먹고 한 십 킬로미터 더 있는 거리에 거기는 될 것 같아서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 고덕지도가 이런 걸 가르쳐 줍니다. 길이라고. 이걸 한 세 개를 더 올라가야 돼요. 이젠 슬 욕이 나올랍니다. 해도 다 저물고 있는데. 아, 미치겠네요. 드디어 숙소에 왔습니다. 아, 그리고 밥 먹는 것까지 도와주시고요. 우와, 저는 또 빠꾸 당할까봐 <laughs> 지금 날이 이제 어물어지는데, 아, 저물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또 퇴짜 맞으면 정말 갈 곳이 없어요. 어, 대충 느끼면 알 것 같습니다. 일단 밥 어디서 어떻게 먹는지 좀 안내해 주시니까 일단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 동네는 병 주고 약 주는 것 같아요. 그렇게 힘들게 해서 막 이렇게 기분이 안 좋으면 또 이렇게 친절하게 또 맞아주는 데가 있습니다. 밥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풀어지는 것 같아요. 자, 뭔지 모르지만 제가 시킨 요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건, 이건 뭘까요? 이건 밥인가? 소스. 밥 먹는데 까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한 서너 명이 붙어서 많이 도와주시는데 좀 귀찮을, 귀찮을 정도로 도와주십니다. <laughs> 아, 나 이 나라 정말 신기해요. 밥 먹고 방에 들어가서, 어, 느꼈던 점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laughs> 아, 자다가 쫓겨났습니다. 어, 제가 왔던 이 호텔이, 어, 분명히 트립닷컴에서는 된다고 돼 있었는데 트립닷컴을 이거 믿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가 안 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자다가 이렇게 짐하고 자전거하고 <laughs> 여기 공안 경찰분들이 <laughs> 와 계셔가지고 저를 어, 경찰차로 자전거하고 이걸 싣고 어, 이제 허가된 외국인이 잘 수 있는 곳으로 안내를 하겠다고 합니다. 와서 저 경찰차도 타게 생겼어요. 이렇게 보니까 경찰차 있네요. 이것도 뭐 경험이죠. <laughs> 재밌네요. 별걸 다 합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수갑도 있어, 수갑. 보이십니까? 수갑. 와, 이 중국 경찰차를 탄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허허허허허허. 이런 일이 다 있네. 저는 잡혀서 아주 비싼 호텔로 끌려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살다 보니 또 정말 중국 재밌어요. 띵호아. 아, 이렇게 삐까번쩍한 호텔에 왔는데 무엇인지 또 안 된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다시 다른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정말 재밌죠? 제가 타고 온 경찰차 폴리스 보이시죠? Police police. 저 차를 또 타고 가야 합니다. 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경험이 아니죠? <laughs> 자, 여기는 다시 경찰차 아닙니다.
啊，直播噻。
잘 안 보시죠?
还有没Hello.
한번 해드리면 돼. Hello, hello.
直播中国噻。
여기 인물 좋죠?
안녕하세요.
핸섬합니다. Very 漂亮. <laughs> 핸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도 나왔습니다. <laughs> 저분이에요. 오늘 진짜 it's fun. <laughs> 재밌어요. <laughs> 옷을. 네, 안녕하십니까. 어젯밤 끌려와서 하룻밤을 지냈습니다. 또 여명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어제 숙소에서 분명히 그 제가 외국 그 앞에 두 번이나 그 퇴짜를 맞았어요. 외국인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어 그냥 까놓고 말씀을 드릴게요. 트립닷컴에서 보고 두 번이나 갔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트립닷컴에서 어 외국인 가능하다고 적혀 있는 숙소를 찾아서 어 저기 한참을 달렸어. 어 십몇 킬로를 달려가 좀 외곽에 있는 시골 쪽으로 가서 숙소를 잡고 잤습니다. 자다가 끌려 나왔어요. 안 된답니다. 어쨌든 이제 끌려오면서 제가 어, 경찰차 안에서 어, 협상을 좀 했어요. 나는 가난한 자전거 여행자인데 너무 비싼 곳으로 끌고 가지 말고 <laughs> 이왕 갈 거면 좀 싼 곳으로 가라, 가달라, 이렇게 예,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어, 얘기를 하니까 분명히 자기가 그 여의도시에서는 외국인이, 외국인이 거주할 수 있는 숙소는 한 곳뿐이다 라고 해서 어, 굉장히 그 화려한 호텔에 들어갔어요. 근데 뭐가 잘 안 됐나 봐요. 어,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아, 요금 협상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저를 위해서 좀 싸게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근데 거기서 어, 안 된다 그래가지고 그러면 차선책으로 두 번째 호텔도 있다 그러더라고 갑자기. 그래서 이제 여기로 온 겁니다. 어, 여기 와서는 또 한참을 얘기하더니 어, 뭐가 잘 됐나 봐요. 호텔 리셉션에 있던 아가씨가 좀 어, 난처해 보이더라고요. 근데 실제 제가 그 묵었던 빈관 그 시골보다 더 싸게 <laughs> 여기를 잡아줬습니다. 어, 이런 일이 있었네요. 그래서 나름 좀 고급 호텔에 왔습니다. 어, 나는 이렇게 여기가 지금 코가 아침 되면 항상 막혀요. 여기는 난방이 그 저기 저 뭐죠, 에어컨 그 있잖아요. 그 반대로 그 바람 나오는 거라서 제가 비염 때문에 굉장히 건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닥이 이게 지금 카펫이에요. 이렇게 카펫이 있는 호텔 내 처음 들어왔습니다. 중국에 와서. 이야, 카펫이. 그리고 어, 화장실 옆에서 바로 보입니다. 좌변기입니다. 오랜만에 보는 좌변기예요. 이야. 어제 처음에 묵었던 숙소에서는 <laughs> 어, 그 쪼그려싸 해서 이렇게 물 내려가는데 바로 그 옆에 샤워기가 있어요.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한번 보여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저 어제 샤워하다가 어, 똥간에 발 빠질 뻔했습니다. <laughs> 그런 것도 있고요. 자, 어쨌든 또 새날이 밝고 여명이 밝아옵니다. 아, 이제 조금 모르겠어요. 두려운지 하여튼 재밌네요. <laughs> 자, 오늘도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중국 경찰하고 저하고는 어, 뭔가 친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딱지도 떼고 유튜브 각 나오라고 막 잡아가고 그러잖아요. 왠지 좋아질 것 같아요, 내하고는. <laughs>